대웅과 서진이 같이 찍힌 사진과 함께 채용비리 글이 다시 올라오자 세웅은 조사를 지시한다. 이에 차일은 성적이 우수하고 면접을 잘 봤다 변호하지만 세웅은 뜻을 굽히지 않았다. 부사장과 직원이 사적으로 친한 게 문제가 안 됩니까? 결국 차일은 재조사를 알리기 위해 서진을 부르고 그러면서 모녀와 대웅의 사이가 밝혀진다. 서진의 엄마는 선대 회장집의 가정부였고 그녀가 차려주는 밥을 좋아해 대웅이 친분을 유지하며 모녀의 집을 드나들었었던 것. 서진은 친분이 있는 것은 맞지만 대웅이 자신의 채용에 관여한 적은 없고 그래서 임원 면접도 들어오지 않았었다며 채용 비리와 관련해선 결백하다 해명한다. 하지만 이미 실명까지 거론되는 상황과 주위의 수군거림에 서진은 힘겨워했다. 표현하진 않아도 팀원을 위하는 차일은 빨리 해명하고자 대웅에게도 인터뷰를 청하지만 아직 경계 중인 대웅은 협조하지 않았다. 감사는 괴롭힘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 죽였냐? 감사하다가. 그래도 차일은 조사 후 채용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고 세웅에게 보고하는데 신 팀장님 손 떼세요. 자신이 원하는 답이 아니자 세웅은 외부 감사를 받으라 지시했다. 외부 감사 소식에 서진이 상처받을까봐 사장실을 박차고 들어간 대웅. 니들이 괴롭힐 때 유일하게 챙겨준 사람이 누나였어. 애틋하네. 그래서 딸을 취직시켜줬어. 진짜 딴 마음은 없고. 세웅은 잔뜩 화가 난 대웅에게 기름을 부었다. 너 때문에 서진이 더 힘들어졌어. 서진이 네 팀원이잖아. 손 놓고 있을 거야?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서진을 위해서라도 막갱판 칠 수는 없는 노릇이니. 대웅은 차일도 압박하고 차일도 다 생각이 있었다. 우리도 감사를 계속합니다. 차일은 채용비리 고발글에서 미심쩍은 부분을 발견해 서진에게 화살을 돌리기 위해 채용비리 당사자가 글을 올린 걸 수도 있고 비리 당사자가 여럿일 수도 있다 의심했다. 차일이 움직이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한 대웅은 외부 감사에도 순순히 응하고 세웅은 외부 감사업체에 감사를 하며 대웅의 비리도 찾아보라 한 상황인데 대웅은 위기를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 그러면서 줄을 대서 비리로 입사했을 사람들을 찾기 위해 따로 조사에 나선다. 한편 비리 당사자가 감사자에게 서진이 면접 볼 당시 대웅과 접촉해 면접 질문을 사전에 알고 있었단 정보를 흘려 서진은 위기를 맞이한다. 그 시각 차일은 인사팀 기록이 창고 곳곳에 분산된 것을 의심하며 퇴사한 인사팀장을 찾아가 추궁했고 대웅이 합류해 정보를 얻었다. 서전무가 꽂은 사람이 누구야? 대웅이 그냥 말하든 맞고 말하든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며 압박하자 인사팀장은 서전무의 지시로 2020년도에 한번 면접 점수를 조작했었다 한다. 그래서 기록을 찾으러 창고로 갔는데 웬 놈들이 뺏으러 찾아오고 차일과 대웅이 합류해 서류를 되찾고 사주한 정사장을 알게 된다. 하지만 서류를 가져가던 대리가 급습당해 서류는 다시 뺏기고 만다. 그래도 정사장의 정보를 얻었기에 사채업을 하는 그의 딸 정희영을 비리 당사자로 색출해냈다. 그런데 사진을 올린 건 정희영이 아니었기에 다른 사람이 더 있다는 건데 비리자가 여럿일 수도 있단 차일의 의심은 정확했다. 컴잘알 한수는 지인의 도움을 받아 글을 쓴 사람을 알아낼 방법을 찾고 그 당사자를 알아내 놀라는데 되찾은 서류를 도둑 맞았다고 한 대리가 범인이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